어, 좀 긴장이 살짝 되긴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. 안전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확실히 낮 시간대라서 차가 주차장에도 별로 없긴 한 것 같아요. 오늘 또 평일 낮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, 빨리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왠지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. 여기 또 비보호 차량이야. 그치? 그래도 검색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어? 연결되었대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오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이라니. 어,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. 공사 중이구나. 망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비보호잖아. 여기 공사하고 있- 있어가지고 차선이 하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. 아, 직진해야 되는데. 갓길을 이렇게 차 대했으면은 이 차, 차, 차로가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, 맞아.
좌회전해서 저기로 갔어야 되는데. 아, 길 잘못 왔어요 지금. 아, 어떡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는 뭐 신호도 없고 뭐야 이게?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
비보좌회전이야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뭐야 여기 왜 이래? 주차장이야 여기? 길이 너무 허름한데? 여기 무슨, 왜 이래 길이?
잠시 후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아, 길 진짜 어렵다 여기. 어, 이쪽으로 가지 말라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길이 너무 어려워. 어떻게 가야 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무슨 골목길 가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기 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냐?
마트가 있구나 여기. 빨리 가져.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. 얘기하지 말아보자. 일단 여기다 그냥 주차해야겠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약 백칠십 미터 전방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몰라, 그냥 일단 마트로 왔어요. 지금. 잠깐만. 갈까? 가능할까? 이거 주차 가능할지 모르겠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약 백칠십 미터 전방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도착을 했고, 어, 저는 이제 마트 들어가서 좀 사고 공원 한번 근처 잠깐만 바-, 보고 갔다가, 어, 다시, 어, 가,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